첫 번째, 작심삼일이 아닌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목표를 성공으로 이끄는 첫걸음이다. 두 번째, 목표를 성취하는 길은 하나뿐이다. 결국 그 길을 걷기 위한 노력과 끈기가 필요하다. 세 번째, 성공을 향한 첫 발걸음을 내디뎌 보면 작심삼일이라는 허무한 말은 사라지고 실현 가능한 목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진다. 네 번째, 변화와 성공을 위해서는 희망과 노력이 함께해야 한다. 다섯 번째, 작심삼일을 뛰어넘어 목표 달성을 성취하려면 일상 속에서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필수적이다. 여섯 번째, 옳은 길을 향해 천천히 걸어가다 보면 작심삼일이 불안 어린 그림자처럼 희미해진다. 일곱 번째, 목표를 달성하고자 한다면 결단력과 인내가 중요하다. 여덟 번째, 작심삼일을 벗어나 목표를 달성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 대한 신뢰를 보여주는 것이다. 아홉 번째, 작심삼일을 벗어나 목표를 이루는 것은 행동력과 인내력의 결합이다. 열 번째, 작심삼일을 버리고 목표를 이룬다는 것은 자신을 믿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다.